로 해볼 기- 게임은 카스 온라인 투 숨바꼭질입니다. 여러분들. 제 닉네임은 BJ타요고요, 여러분들. 제가 방 만들 테니까 들어오시면 돼요. 여, 아, 지금 들어온 애들아, 양심적으로 방풀하지 말아줘. 나 너네 믿는다. 여기 가서 씨포인 척 있어도 되겠다. 칼로 공격한 사물로 변신을 하게 됩니다. 씨포! 씨포 없어? 이거다. 자, 위치 고정이 우클릭. 이 새끼 뭐야? 잠깐만.
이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.
어디에 있지? 어...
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. 구,
어...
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
쓰레기 같죠? 저 쓰레기 같죠? 애들 어딨어? 총소리 계속 나는데? 하염! 야! 방풀하지 말랬지? 한번 봐줘. 나 이동할 수 있게 해줘. 됐어. 쓰레기 같죠? 야! 방풀하지 말랬지? 아. 어, 이제 내가, 내가! 자, 이제 타이야. 저기. 전봇대, 전봇대. 아, 저 가로등. 가로등 고르기만 해봐. 뒤졌어, 그냥.
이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.
가로등 고른 새끼는 뒤졌어.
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. 구, 팔, 칠, 육,
가로등 넌 죽었다.
사, 삼, 이, 일.
가자. 타이어. 어? 아까 봤는데 타이어? 변신타는 뭐야?
연막탄 투척!
스킬인가? 이야, 이건 누가 봐도 여기 없는 건데?
여기 원래 컴퓨터 없거든요? 안녕? 전봇대였죠, 방금? 아, 가로등, 가로등. 자, 이 새끼 이거. 이거 분명히 있는데? 아니야? 어디, 어디? 어? 아니야. 빨리 변신해라. 나 여기 있는다. 변신하면 뒤지는 거예요. 빨리! 뛰어! 어? 어디, 이 새끼 어디요?
연막탄 투척!
어디 갔어? 그 쪼매난 녀석 어디 갔을까요? 여기 원래 이런 거 없죠? 여기 있으면 모를 줄 알았지?
연막탄 투척!
어?
육십 초 남았습니다.
원래 이런 거 없죠? 어딨어, 이 새끼들! 왜 이렇게 잘 숨었어? 애들 많이 남았는데?
연막탄 투척!
아, 애들 왜 이렇게 잘해? 너지?
이십 초 남았습니다. 십 초 남았습니다.
여러분들 보여요?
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
뭐로 변신했었지? 와, 저렇게 변신했는데 못 찾은 거야? 의외로 컨테이너로 변신하면은 나 못 찾을지도 몰라. 아니야. 어?
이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.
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. 구, 팔, 칠, 육, 오,
원래 여기 있는 거 같죠?
삼, 이, 일.
이렇게 하니까. 어? 야, 쏘지마! 조심해, 조심해! 못 올라가, 씨! 못 올라가! <coughs> 앞으로 저런 거 안 골라야겠다. 근데 장갑차 피는 되게 많다. 잠깐만, 이거 버그 아니에요? 저 버그 아니야? 아, 그리고 상대 방풀이야. 나를 어떻게 찾아, 저거.
여기 이렇게 많아.
야, 이거는 모를 수 있겠다. 이거는 모를 수 있어. 어? 이게 왜? 야, 여기 이제 금지하자. 여기 올라가면 애들 못 찾겠다. 와, 저것도 사기다. 세 명밖에 안 남았어, 이제. 와, 개쩐다. 잘한다. 숨바꼭질 잘하는 애들은.
왜 이렇게 잘해? 너무 잘한다. 얘네.
여기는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?
육십 초 남았습니다.
그리고 이거 끝나고 시장 맵 합시다. 거기가 제일 재밌죠, 여러분들. 오피스랑. 시장이 재밌지. 보급 창고는 너무 짧은 것 같아. 가로등인데 못 찾죠? 여기 위에 인간은 어떻게 올라가? 탑 쌓아야 되나?
이십 초 남았습니다. 십 초 남았습니다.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
빠르게 오 점 먹고 끝내자, 얘들아. 안 돼, 빨리 먹어야 돼. 저 말이 돼서는 안 돼. 아. 어?
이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.
이거 원래 여기 있지 않아? 아닌가?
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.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
아! 울프도 개... 잠깐, 어디, 어디 말이 하나 있는데? 야, 잠깐만. 야, 이거를 못 찾겠는데? 어, 저 어떻게 들어간 거야? 야, 말도 이렇게 숨을 수 있구나. 야, 말 자세해봐. 야, 저거 못 찾겠다. 나도 찾고 싶다. 와, 센스 쩐다. 따봉. 저런 데도 뒤져봐야지, 이따가. 와, 와, 개쩔어. 아, 나 저 말이 개쩌는 것 같아. 뭐야, 하나가 더 있어? <laughs> 야, 여기, 여기 사람! 사람이 있어요, 여기! 온다, 온다, 온다. 원래 죽어있는 척해. 원래, 원래 죽어있는 척해! <laughs> 카트라이더다, 카트라이더.
육십 초 남았습니다.
카트라이더 한다. 레이싱 게임인가봐.
야, 이건 못 찾겠다.
연막탄 투척!
애들 바로 뛰어오죠, 마.
누구야?
지금 은근슬쩍 여기 치는 척 하면서 저기 슬쩍 한 대씩 치려고? 올라가죠, 올라가죠, 올라가죠? 아, 이건 찾은 방풀이지.
이십 초 남았습니다.
얘 하나 남았거든요, 우리 팀?
십 초 남았습니다.
특히 이상한데?
팔,
마치 저 뒤에 있는 걸 찾는 무빙이었는데, 방금?
오, 사, 삼, 이, 일.
이제 한 판만 더 이기면 맵 바꿀 수 있어요. 삼 라운드로 바꿔서 합시다. 한 판 더 할 때는. <clears throat> 자. 아, 이거 보는 게 뭐 의미가 있나? 타이어. 여러분들도 보시면은 알려주세요. 근데 저렇게 볼 땐 보이는데 이제 봐도 안 보인다?
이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. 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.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
방금 한 명 보였고. 자, 여기 잘 봐야 돼. 여기 분명 있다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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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탑사차. 여기 있을 것 같은데? 오, 잠깐만. 이거 원래 이거 없거든요? 뭐야, 이 새끼! 쓰레기통. 없어? 음.
더블 킬.
거기 왜 가만히 있어? 어? 모를 줄 알았니?
연막탄 투척!
나도 이제 할 줄 알거든? 잠깐만.
연막탄 투척!
지게차요? 아닌데? 아, 하늘도 봐야 돼, 이거 할 때. 어?
Triple kill.
어딨지? 음. 어디에 있나? 그 방 가볼게요. 어, 이 단 점프 되네요?
육십 초 남았습니다.
잠깐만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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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아까 저기 뒤쪽에 숨었던 데 있잖아요. 저기 한번 봐야겠다. 있죠, 있죠? 왜 안 죽어?
이십 초 남았습니다.
야, 이거 술래가 너무 유리해. 아, 불리해.
십 초 남았습니다. 구, 팔, 칠, 육, 오,
어디야? 어딨어, 이 새끼들?
삼, 이, 일.
와, 저거였어?